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누수 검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거를 한 번 더 다루고 지나가겠습니다. 어, 여기도 이 현장도 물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어, 육 개월 전에 저한테 누수 공사를 하셨어요. 누수 공사를 하시고 잘 받으셨다고 해서 다시 연락 주셨던 그런 현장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요, 물이 떨어지고 있죠. 여기 화장실 같아요. 화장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곰팡이도 쓸어 있고 여기도 곰팡이도 쓸어 있어요. 오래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되었다는 이야기요. 예. 군데군데 곰팡이, 곰팡이 보이시죠? 오래되었어요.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물이 흐르고 있을 때는 곰팡이가 절대 안 생겨요. 물론 이제 가생이에 조금씩 생기죠. 그쪽은 말라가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한 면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는 물이 말라서 그런 거예요. 내려왔다가 물이 마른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돌, 벽돌들이 이쪽 사이사이 축축해요. 여기 축축하죠. 그죠? 이렇게 축축해요. 여기도 떨어지는 게 있고. 딱 봐서는 무슨 누수냐, 육안으로 봤을 때는 배관 터짐 누수는 맞는 것 같았어요. 딱 뭐 밑에 집 층을 보고 여기저기 다 좌우를 살펴봐도 배관 터짐이었어요. 물의 양이 그랬어요. 물의 양이. 그래서 이제 뭐 당연히 기본으로 해야 되는 누수 검사를 진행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누수 검사를. 그리고 여기 이렇게 흘러, 여기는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여기는 이렇게 흘러간 것 같아요. 이쯤에서 좀 물이 많고요. 근데 여기는 아이러니하게도 누수 검사하기 시작 전에 찾았어요. 검사하기 전에, 시작 전에 찾았어요. 여기는 아까 그 부분하고 좀 흔들렸네요. 화면이 이렇게. 예, 요 이제 물 떨어지는 거 찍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누수 검사하기 전에 어떻게 찾았는지를 지금 바로 설명을 영상과 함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실게요.
보일 정도로 새는데요.
지금 들으셨나요? 보일 정도로 새는데요 뭐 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가 지금 물이 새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온재로 가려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관이 있고 이렇게 감싸져 있으니까 안 보인 거죠. 흐르는 게 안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떨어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온수 배관이기 때문에 배관이, 저 보일러가 조금씩 조금씩 돌아갑니다. 물이, 그 물을, 물이 쓰면은 보일러가 돌아가듯이. 그럼 가스비, 그 다음에 물값도 같이 덩달아 더 많이 나오게 돼요.
이렇듯 누수탐지라는 거는 다 두드려 깨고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원인을 정확하게 잡아서 시공은 최소화할 수 있으면 최소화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